도 이제 답이 안 오는 거예요. 답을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결혼이 얼마 안 남았는데 새댁입니다. <laughs> 나랑 결혼해줘! 기억이 안 나고 <laughs> 구매하면 땡입니다. 땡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저는 어, 소주라고 <laughs> 적혀져 있네요. <laughs> 이제 어머님 저 잘 쓰고 있어요. <laughs> 진짜 끝! 진짜 끝! 안녕하세요. 저는 압구정 패션회사 어, 라이브 미디어 커머스 팀의 마케터로 일하고 있는 박세은이라고 합니다. 저의 What's in my bag 가방 같이 보실까요? <laughs> 맞아요? 시작할게요. 일단 가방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삼 년 전에 샀고 셀린느 상글백이고 미디움 사이즈고 저는 이거를 완전 출근 가방으로 쓰는데 삼 년 동안 맨날 진짜 오 일 중에 한 사 일은 들고 다녀가지고 이렇게 여기 밑에도 되게 딱 서 있게 돼 있어서 바닥에 그냥 놓을 때도 많고 해서 좀 많이 닳긴 했는데 그래도 소가죽이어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사실 근데 제가 이제 가방 소개를 하기에 앞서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저는 이제 결혼한 지 한 달밖에 안 된 새댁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오늘 라이브 커머스로 샀던 이런 예신한테 정말 꿀템들이었던 거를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좀 많이 가져왔어요. 제가 처음에 소개해드릴 거는 뷰티템들인데요. 콤마나인이라는 비건 브랜드의 세럼인데 제가 거의 지금까지 한 아홉 병 정도 쓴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좋아요. 근데 이제 단점이 이 용량이 제일 커가지고 계속 이거를 공병만 막 엄청 많아져가지고 보시고 계시다면 대용량을 꼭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진짜 라이브 커머스에서 사고 너무너무 잘 쓰고 지금도 이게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. 이게 뭐냐면 목주름 크림이에요. 근데 이게 보시면은 크림이 롤러로 돼 있단 말이에요. 이 크림이 여기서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엄청 시원하고 목 주름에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아예 없어지진 않지만 옅어지기는 했다. 그래서 조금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세 번째는 이것도 제가 라이브에서 산 거예요. 제 라이브의 노예예요, 거의. 라이브 커머스를 보면은 한번 보기 시작하면은 아, 끊을 수가 없더라고요. 이거는 메디테라피의 괄사인데요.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했는데 저는 진짜 너무 좋았어요. 시원하게 하려면은 이렇게 좀 두꺼운 면을 사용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두꺼운 면으로 쇄골 라인을 계속 정리를 해줬어요. 왜냐면 제 드레스가 오프숄더 드레스였거든요. 꾸준히 가지고 다니면서 열심히 목 라인 관리를 했습니다. 이걸 꺼내려고 하니까 약간 민망한데 짜잔! <laughs> 저는 안 넣고 다니는데 진짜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. 이거는 메디큐브의 에이지알이라는데요. 하얀색은 맨 얼굴에 이제 로션 단계 전에 뭔가 샷을 줘요. 얘가 이렇게 아프게 다다닥 다다닥 막 이러면서 이 모공을 줄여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얘는 이제 부스터, 스킨 로션 다 하고 이제 그 다음 단계에서 얘를 좀 이렇게 해주면은 그 로션이나 이런 것들의 앰플을 싹 머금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서 이거 두 가지를 세트로 잘 아주 결혼 전까지 굉장히 잘 썼습니다. 어머, 너무 피부가 좋아졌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자기 만족으로 내가 거울을 봤을 때 어, 전보다 모공이 조금 줄어들었다 이런 정도는 해주더라고요. 여기까지 저희 라이브 커머스와 그리고 저희 몰에서 샀던 그런 예신님들께 좀 도움이 될 만한 뷰티 꿀템이었고, 다음은 이제 결혼 관련해서 제가 샀던 거 그리고 선물 받았던 것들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거는 이제 샤넬 팩트예요. 저희 어머니께서 <laughs> 이제 시어머니께서 저에게 선물을 이제 결혼 전에 주셔가지고 그래서 이거 인증하고 싶어서 가져왔어요. 어머니, <laughs> 저 잘 쓰고 있어요. <laughs> 감사드려요, 샤넬. 이모한테도 결혼 선물을 받았는데 바로 이 시계예요. 시계는 굉장히 너무 의미가 있는데 구찌 시계예요. 근데 이 구찌 시계가 구십삼 년도 빈티지예요. 제가 태어난 해. 정말 우연하게 그때 이모가 샀던 그 시계를 아직까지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. 그래서 저에게 결혼 선물로 주신다면서 그렇게 주셨습니다. 그래서 어, 결혼 선물로 받았던 것 중에 좀 제일 뭔가 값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가치가 있는 그런 선물입니다. 시계가 보이니까 옆에 또 반지가 보이는데 프로포즈를 받은 프로포즈 링이랑 그리고 웨딩밴드 이렇게 두 개를 끼고 다니거든요. 그래서 프로포즈 썰을 하나 또 얘기를 해자, 해드리자면 <laughs> 저는 제가 먼저 프로포즈를 했습니다. 나랑 결혼해줘! 이렇게 해가지고 결혼 승낙을 받아낸 케이스입니다. 근데 이제 요즘에는 프로포즈가 뭐 남자가 꼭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여자가 먼저 하더라도 다 프로포즈라는 게 생겼잖아요. 그러니까 서로 주고받는 느낌으로. 근데 제가 먼저 아무리 했다고 하더라도 이제 답이 안 오는 거예요. 답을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결혼이 얼마 안 남았는데 답 프로포즈가 없어서 애간장을 태우다가 이제 받아낸 <laughs> 반지가 바로 이 까르띠에 반지입니다. 그리고 이제 신혼여행에 가서 제가 샀던 아이템을 보여드릴 텐데 이 <laughs> 두 개예요. 어떻게 가방에 이렇게 큰 바디크림을 들고 다니냐 의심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배스앤바디웍스 홀리커거든요. 정말 제 모든 지인분들은 다 알아요. 제가 이거를 대학교 때부터 이만한 거를 들고 다녔어요. 가방에 늘 항상. 그래서 제가 배스앤바디웍스를 너무 사랑하는 이유는 얘는 진짜 향이 진짜 오래가요. 이 배스앤바디웍스를 고르는 좀 팁을 알려드리면 약간 빨간색은 달달한 향이 강하고 그리고 그 골드 계열의 어떤 그런 향들은 진짜 진하고 진한 바닐라의 향이 나요. 파란색은 약간의 머스크 향이 좀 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파란 색깔의 그런 향들이 너무 좋아서 이번에 신혼여행 가서도 다 지르고 왔습니다. <laughs> 저의 뷰티템들을 소개해봤고요. 먼저 지갑! 저 이 지갑을 진짜 오랫동안 썼거든요. 이거 아, 아 이거 가방 샀을 때 같이 샀던 것 같아요. 같이 이것도 구매했는데 이거 한 얼마였지? 그래서 사실 기억이 안 나고 <laughs> 구매하면 땡입니다. 제가 입는 옷 스타일이랑 이런 이 지갑이 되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 지갑을 선택했어요. 이십 대 때부터 트위드를 굉장히 잘 입었거든요. 그래서 트위드에다가 딱 이렇게 좀 청바지 입고 거기에 이제 진주 목걸이 이렇게 딱 하는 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진주 아이템과 이런 것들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이 지갑을 선택을 했고요. 그래서 진주를 제가 진짜 좋아해가지고 저희 브랜드 중에 하나인 또 아떼에서 나온 scrunchie인데 이거 약간은 feminine한 룩에 좀 잘 어울립니다. 네, 다음은 진짜 이게 출근 가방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진짜로 가지고 다니는 어, 아이템 스케줄러입니다. 저는 <laughs> 먼슬리 스케줄러를 늘 쓰는데 이렇게 크게 한눈에 이렇게 딱 보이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항상 이 브랜드를 쓰거든요. 이제 마지막인데 이거는 제가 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어요. 이거는 연말 정산이에요. 이 연말 정산은 이번 연도에 대한 백 가지 질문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면서 내가 이번 연도에 어떻게 살았나 이렇게 좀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. 예를 들어서 올해 가장 많이 먹은 뭐 땡땡땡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저는 어, 소주라고 <laughs> 적혀져 있네요. <laughs> 으, 그랬고 뭐 이런 식으로 질문들이 한 백 가지가 이렇게 있어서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의 이런 많은 물건들이 들어가 있는 가방이었는데요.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다 들고 아까 그 그렇게 무겁게 들고 왔냐. 제가 이너백을 씁니다. 이 이너백을 지금 처음 꺼내봤어요. 구역을 나눠가지고 잘 쓸 수 있어서 저는 모든 가방에 이너백을 다 사서 넣는 편이에요. 그때 당시에는 제가 초록색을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초록색을 사서 넣고 지금 사 년째 <laughs> 열심히 잘 쓰고 있습니다. 제 이너백까지 소개를 다 해드렸습니다. 진짜 끝! 진짜 끝! <laughs> 다시 할게요. 여기서 오이! <laughs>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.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. 하! 하! 올해 나의 오픈런 샤넬이요. 막 이러고 써져 있어가지고 <laughs> 재밌네요. <laughs> 아, 너무 재밌네. 대헷 대헷.